4번 문항 14번이죠. 광전 효과에 대한 아인슈타인의 해석이다. 자, 이렇게 해석을 줬을 때의 문제는 해석은 무조건 뭐예요? 진실입니다. 진실. 한번 우리가 읽어볼까요? 빛은 광자라고 불리는 불연속적인 입자의 흐름이며 광자의 에너지는 진동수에 비례한다. 그래서 우리가 빛의 에너지를 하F입니다. 라고 넣을 수 있었죠. 두 번째, 금속 표면에 특정 진동수 이상의 빛을 비추면 광자가 금속의 전자와 충돌하여 전자가 즉시 방출이 된다. 라고 얘기를 했네요. 그래서 첫 번째, 이에 대한 옳은 설명, 광전 효과는 빛의 입자성이다. 이미 광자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입자 맞죠. 니은, 빛의 파장이 짧을수록 광자의 에너지는 크다. 빛에너지 하F 또는 람다분의 하C. 그러니까 파장이 짧을수록 에너지는 크네요. 디귿, 방출된 전자의 운동에너지는 충돌한 광자의 에너지와 같다. 자, 문제를 보면 광자가 충돌을 해서, 그렇죠? 그냥 튀어나온다? 왠지 어색하죠. 뭘 빼고 나와야 됩니까? 이람수만큼의 에너지를 잃고 이게 전자의 운동 에너지가 되어야 하죠. 그러면 방출된 전자의 운동 에너지는 광자의 에너지보다 항상 작겠죠. 그래서 디귿은 안 됩니다. 3번이네요.